연습문제 사십삼 번. 양수 a에 대하여 로그 a는 일 점 이일 때 로그 네제곱근 a분의 일의 정수 부분을 a, 소수 부분을 b라 하자. 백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. 로그 a가 주어져 있고 복잡한 거가 주어져 있어요. 그러면 이 복잡한 걸 로그 a로 최대한 바꿔보도록 합시다. 로그 네제곱근 a분의 일은 역수를 바꿔서 네제곱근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요. 네제곱근 a는 지수로 바꿔 로그 a의 사분의 일 제곱으로 쓸 수 있습니다. 사분의 일 제곱과 마이너스 일 제곱이 곱해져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나아가는 로그의 성질로 인하여 마이너스 로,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로그 a로 변형이 됩니다. 로그 a의 값은 일 점 이라 주어져 있으므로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일 점 이로 계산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일 점 이를 분수로 십분의 십이로 바꿔 약분까지 해주고 둘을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십분의 삼, 영 점 삼으로 계산이 되지요. 정수 부분을 A, 소수 부분을 B라 하자 하였으므로 정수 부분은, 정수 부분은 마이, 마이너스 영, 소수 부분은 마이너스 영 점 삼. 이러고 앉아있으면 안 되죠. 응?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영, 뭐 플러스 영 이러면 돼, 안 돼? 안 된다고. 왜? 뭐 이렇게 보, 봐도 얘가 정수 부분이 영이고 소수 부분이 마이너스 영 점 삼이라고 봐도 뭐 틀린 건 아닌데 틀렸어. 뭔 소리야? 영, 마이너스 영 점 삼이라고 봐도 틀린 건 아니지만 우리가 소수 부분을 정의할 때 소수 부분을 음수로 쓰면 돼, 안 돼? 안 되잖아. 그래서 어떻게 하자고 그랬어? 일을 빌려주자 그랬지? 여기가 원래 영인데 일 빌려줘. 정수 부분이 뭐야? 마이너스 일이야. 그럼 소수 부분이 뭐가 돼? 영 점 칠이 되는 거지. 오케이? 수직선으로 하는 건 내가 수업 시간에 설명해 줬지, 쌤이. 수직선으로 보면은 더 쉽고요. 어쨌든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일, 소수 부분이 영 점 칠이 되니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백 에이비야. 그러면은 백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영 점 칠. 그럼 얘는 그냥 부호 마이너스고 영 점 칠에다 백 곱해주면 칠십이 되죠. 답은 마이너스 칠십이 되겠네.